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각종 캐릭터들의 이동 속도들을 비교했었다. 그러나 마비카의 측정 방식에 문제가 있다는 의견이 상당수였다. 그들의 말을 요약하자면 점프를 3번씩 계속 눌러라. 즉, 점프를 하여 날개를 펼치자마자 내려오고 를 반복하며 나아가는 방법이 마비카의 최대 속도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한다. 나, I_rony, 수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잘못된 것을 두고 볼 수만은 없었다. 댓글의 의견이 진실이건 거짓이건 상관없다. 바로 실험으로서 증명을 해보도록 하자. 우선 각각의 이동법에 관련하여 손쉬운 비교를 위해 비행을 최대한 길게 하며 이동하는 방식을 최대 비행 방식이라, 점프하여 날개를 펼치자마자 내려오는 방식을 개구리 방식이라 명명하겠다. 모든 측정 과정은 지난번 영상과 동일하니 자세한 과정은 깔끔하게 생략하도록 하겠다. 개구리 방식으로 직선 코스와 실전 코스를 돌파해 각각의 평균 속도와 소요 시간을 측정할 것이다. 이어서 각각 장신 남캐보다 몇 배 더 빠른지 알아볼 것이며 지난 영상의 최대 비행 방식의 기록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자. 자, 이제 모든 사전 과정은 끝났다. 바로 실험에 들어가자. 먼저 직선 코스 마비카 명함 개구리 방식이다. 240.4422m를 돌파하는데 평균 17.6833초가 소요됐으며 평균 속도는 13.5971m/s, 즉 48.9496km/h임을 알 수 있다. 지난 최대 비행 방식 측정 결과와 비교해보자. 다음으로 직선 코스 마비카 1돌 개구리 방식이다. 240.4422m를 돌파하는데 평균 14.2초가 소요되었으며 평균 속도는 16.9325m/s, 즉 60.957km/h임을 알 수 있다. 지난 최대 비행 방식 측정 결과와 비교해보자. 이제 실전 코스 마비카 명함 개구리 방식이다. 평균 40.0333초가 소요되었으며 장신남캐 소요시간을 100이라고 하면 약 64임을 알 수 있다. 지난 최대 비행 방식 측정 결과와 비교해보자. 다음으로 실전 코스 마비카 1돌 개구리 방식이다. 평균 40.5278초가 소요되었으며 장신남캐 소요시간을 100이라고 하면 약 64임을 알 수 있다. 지난 최대 비행 방식 측정 결과와 비교해보자. 자, 마비카끼리 비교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게 되며 지난 영상의 표에 추가하면 이렇게 된다. 이러한 이유로 직선 코스에서는 개구리 방식이 최대 비행 방식에 비해 훨씬 빠르지만 실전 코스에서는 두 방식이 별 차이가 없다라고 할 수 있다. 또한 개구리 방식을 사용하게 되면 직선 코스에서는 명함과 1돌의 드라마틱한 차이가 발생하지만 실전 코스에서는 별 차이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할 수 있다. 그 이유를 세 가지 정도로 짐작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직선 이동을 제외하고는 기존과 이동 방식이 똑같다는 점. 두 번째, 수상이 포함된 경우 비행, 수상, 비행 순서가 불가능하기에 개구리 방식을 사용하지 못한다는 점. 세 번째, 지형이 고르지 못하기에 수상, 등반, 낙댐, 몹들을 신경 쓰느라 컨트롤 미스의 위험이 높다는 점. 심지어 단 한 번의 컨트롤 미스로도 최대 비행 방식보다 느려지게 된다는 점 등을 짐작해 볼 수 있다. 즉, 직진 시에만 개구리 방식을 사용하면 되며 이래저래 험난한 지역에서는 최대 비행 방식이 보다 더 쾌적한 플레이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다. 따라서 마비카는 이동기 넘사 캐릭터이다.